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가 조폭으로부터 이십억 원의 돈을 받았다고 주장한 박철민 씨가 옥중에서 추가로 증거랍시고 돈다발 사진을 보냈다며 법률 대리인 장영하 변호사가 사실 확인서와 함께 공개했습니다. 이날 박 씨가 또다시 공개한 돈다발 사진은 앞서 공개한 사진과 다른 것이었는데요. 박 씨는 이 사진에 찍힌 돈은 총 삼억 칠천만 원이라며 이 후보와 모 경찰 한 명에게 나눠서 각각 전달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너무나도 말도 안 되고 어이가 없어서 개 무시하고 넘어갔었는데요. 하지만 다음 랭킹 뉴스에는 각기 다른 언론사들의 같은 기사가 저녁 시간부터 다음날 아침까지 내내 계속 걸려 있었습니다. 앞서 박철민 씨는 경기도 국감장에서 김용판 국힘당 국회의원을 통해 폭로쇼를 벌이기도 했는데요. 돈다발 사진을 공개했지만 과거 이천십팔 년 십일월 자신의 페이스북에 게재됐던 사진으로 확인되며 증언의 신뢰성이 깨졌습니다. 이어 더불어민주당 김남국 의원이 제보로 확보한 녹취록이 공개되며 전달책이라고 지목됐던 관계자 두 명 모두 전달한 적이 없다고 부인했는데요. 사실상 허위 사실임이 입증된 거죠. 그럼에도 너무 뻔뻔스럽게 또 뇌물의 증거라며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선거에 영향을 미칠 의도로 총대를 메고 허위 사실을 계속 유포하고 있는 겁니다. 막을 방법은 없지만 이걸 보도하는 언론의 작태가 너무 노골적인데요. 사실상 사전불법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셈인 거죠. 더 재미있는 사실은 이십칠 일 티비에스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김어준 총수가 이런 언론과 포탈의 어이없는 횡포를 강력하게 지적하며 직격탄을 날리자 정말 깜쪽같이 박철민과 관련된 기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는데요. 다음 뉴스를 에이아이가 알아서 선택하고 구성한다더니 그 이른 아침에 뉴스공장을 듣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에이아이가 말이죠. 그 에이아이는 너무 화들짝 놀라서 순식간에 뉴스 랭킹과 기사 배열, 그리고 기사 자체를 사라지게 하는 매직을 보여줬는데요. 놀랍지 않습니까? 다음 뉴스 에이아이는 듣고 있나요? 너 그러다 피똥 싼다? 이 말을 꼭 전해주고 싶습니다.
세 개의 기사를 번갈아 가면서 종일 포탈 톱에 올려놓던데 폭로라는 표현을 썼던데 기사에. 폭로는 사실을 전제로 숨겨진 걸 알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폭로입니까? 여태 다 거짓말로 드러났는데 지난번 돈다발도 가짜로 드러났고 돈을 전달했다는 전달책 두 명도 그런 적이 없다고 박철민 씨가 거짓말하는 거라고 뉴스공장에서도 지금 오디오로 틀었었고 이 박철민 씨 본인은 꽃뱀 그리고 재수자를 상대로 한 변호사법 위반 공갈사기로 감옥에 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돈 줬다고 하면 그게 폭로가 되는 겁니까? 그리고 포탈에 하루 종일 거는 거예요. 이건 기사를 가장한 선거운동이지 이런 게. 게다가 이번에 새로 돈 사진 삼억 칠천이라고 내놨지 않습니까? 아, 저는 이 사람 진짜 아마추어라고 보는 게 그 돈다발은 절대 삼억 칠천이 될 수가 없어요. 한눈에 봐도 이 은행에서 찾은 돈인데 그 만 원권 그 십자 묶음 있지 않습니까? 천장 묶음이 은행에서 대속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그게 천장, 천만 원이고 오만 원권은 은행 띠지가 있잖아요. 은행은 백 장씩만 묶어요. 그 오백만 원짜리 묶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눈대중으로 봐도 칠천만 원 언저리입니다. 다 합쳐봐요. 예전에 이런 주장을 하면 최소한 기자들이 삼억 칠천을 현금으로 쌓아봐요. 얼마나 되는지. 그래서 그, 그런 비교라도 해보는데 이건 뭐 되지도 않는 거 가지고 그러면 그 수표가 그러면 삼억 정도 돼야 되잖아요.
네.
수표가 한 장 있더만요.
그렇습니다.
뇌물을 삼억짜리 수표로 주는 경우도 없지만 그 억 이상 수표는 붉은색 잉크를 씁니다. 그 파란색이잖아요. 그리고 이 돌반지 같은 거 몇 개 있던데 목걸이랑 누가 돌반지를 뇌물로 줍니까? 애들 장난도 아니고. 돌반지 열 개 해봐야 삼백만 원대인데 금은, 금은방 가서 돌반지 바꾸라는 거예요? 골드바도 아니고. 이 박철민이라는 사람은 고위 관료에게 주는 뇌물이라는 거 구경도 못 해본 사람이에요. 돈 묶음 안 풀린 것만 봐도 이건 사업에서 은행에서 돈 찾고 그거 자랑하려고 찍은 겁니다. 액수도 말도 안 되고요. 이거 어떻게 삼억 칠천에 돼요, 그게. 적어도 그 다섯 배는 쌓여 있어야 돼, 거기. 화가 나가지고 정말. 이걸 하루 종일 기사로 걸어놔서 어떡해.
이날 방송에서 김어준 총수는 윤석열 국힘당 대선 경선 후보의 전략을 꿰뚫었는데요. 전두환 옹호 발언을 사과하겠다며 내달 초 광주를 찾는 것이라고 밝힌 그에 대해 일부러 계란을 맞으러 가는 것이 아니냐고 꼬집었습니다. 아주 정확한 지적인 거죠. 마지막 반전 카드, 동정론, 피해자 코스프레, 이런 공식은 항상 존재해 왔는데요. 그걸 사용하는 시점이 언제인가 하는 거죠. 십일월 오일 대선 후보가 결정되어지니 늦어도 십일월 이일쯤에는 찾아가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미리 그의 전략을 터트림으로써 헛발질을 하게 만들겠다는 전략인 거죠. 김총수는 같은 날 김재원 국힘당 최고위원에게 이같이 질문했는데요. 일부러 계란을 맞으러 가는 것이 아닌가? 김 최고위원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답했고, 김총수는 재차 계란 맞으러 가는 거다라며 계란 던져주면 감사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김 최고위원은 윤석열 후보가 전두환 전 대통령에 대해 발언을 할 때 광주 오일팔이라든지 군사 쿠데타를 일으킨 것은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시작한 말이라고 해명하며 윤 후보가 대학 다닐 때 모의 재판을 하면서 전두환 전 대통령, 그때 당시 보안사령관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한다든지 그래서 광주 민주화운동 또는 광주 시민들, 광주의 우리나라 민주화 역사의 가치에 대해서 늘 공감을 표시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쨌든 광주 문제와 무관하게 이야기하는 것인데 광주 시민들 또는 호남의 민심을 건드렸다는 생각이 드니까 내 마음을 진솔하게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고 사과하겠다는 의미로 가려는 것이 아니겠냐라며 본인이 생각하면 억울할 수도 있다. 그래서 내 진심을 알아달라는데 거기에서 괜히 계란을 던지는 분이 있는 것 같다. 대통령 후보이기 때문에 경찰이 잘 방어해서 그런 장면이 만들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최고위원은 그걸 노리고 간다는 게 말이 되겠냐라고 반문했는데요. 그러나 김 총수는 광주 시민들이 일부러 계란을 던질 거라 저는 생각하지 않는데 정치에선 그런 사건도 일부러 만들어내니까라고 말했습니다. 또 그런 일이 벌어지면 일부러 그랬던 걸로 치겠다고 덧붙였는데요. 한수 앞을 내다보는 김총수의 현안에 김 최고위원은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굳이 근데 다음 주 또 광주 가신다는데 이거 일부러 계란 맞으러 가시는 거 아니에요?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리, 그러니까 이제 이게 바로 그런 면인데, 아니, 내가 사실 그, 저, 근데 우리 공장장님 뭐 그렇게 꼭 그렇게 보진 않아요.
계란 맞으러 가는 거죠. 계란 던져주면 감사한 것이고.
근데 이제 사실은 이렇죠.
꼭 그렇게 보입니다. <laughs>
이번 일을 이제 어쨌든 광주 문제와 무관하게 이야기를 한 것인데 또 이제 광주 시민들의 또는 호남의 저 민심을 건드렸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내 마음을 진솔하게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고 사과를 하겠다 그런 의미로 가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본인 생각하면 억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내 진심을 알아달라. 그런데 거기에서 또 괜히 계란 던지겠다 뭐 이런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대통령 후보기 때문에 경찰이 또 잘 방어를 해서 뭐 그런 장면이 만들어지면 지지 않겠죠. 그리고 그걸, 그걸 노리고 간다는 게 말이 되겠어요?
말이 되죠. 정치에서는.
에이.
<laughs> 눈을 이렇게 웃고 계십니까?
에이, 그거는 그리고 그런 모습 자체가 별로 좋은 이미지를 주질 못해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오히려 봉변당했다 이래서 안 좋은 뉴스만 만들죠.
광주 시민들이 이제 일부러 계란을 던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는데 정치에서는 일부러 그런 사건도 만들어내니까 안 그러겠죠. 예.
야, 일부러는 안 만들어요.
예. 그러면 그랬다면 일부러 그랬던 걸로 치겠습니다. 그런 일이 벌어지면.
어, 그런데 이제 뭐 통제가 안 되는 분들이 있긴, 있겠지만, 아니, 그런 상황 자체를 또 그 경비를 잘 하시겠죠.
예.
이와 관련해 더불어민주당에선 윤 전 청장의 광주 방문에 대비해 경호대책을 세워야 한다는 발언도 나왔습니다. 이영석 민주당 의원은 전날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종합감사에서 경찰청장에게 이같이 촉구했는데요. 이 의원은 윤 후보 측이 광주 방문을 정치적으로 악용할 소지가 있다는 점을 의식해 경찰 차원의 경호대책을 주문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 의원은 윤 전 청장의 전두환 발언에 대해 대한민국 정통성에 대한 도전이라고 비판했는데요. 한편 윤 전 청장의 광주행 일정에 대해 당내 일부 경쟁 주자들은 내달 오일 국힘당 최종 후보 선출을 앞두고 지지층 결집을 하려는 정치쇼가 아니냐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정치쇼. 계란을 맞으러 광주행을 선택한 윤석열. 뭐 하나마나한 짓이 될 테지만 미리 그 효과의 반감을 위해 못 박아 놓습니다. 이런 인간에게는 아무런 관심을 안 가져주는 게 답이 될 듯 합니다.